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침 일찍 서둘러 집을 나서며 어깨에 맨 가방 혹은 손에 든 가방을 한번 내려다보십시오. 그 가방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나요? 지갑, 휴대폰, 안경집, 혹은 자식들이 준 사탕 몇 알과 언제 받았는지 모를 병원 영수증들. 우리는 매일 무심코 이 가방을 들고 세상을 나섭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풍수지리학적으로 가방은 단순히 물건을 담는 도구가 아닙니다. 가방은 여러분의 몸과 외부 세계를 연결하는 움직이는 현관이자 재물운이 들어오고 나가는 운의 정거장입니다. 인생의 후반전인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를 지나오면서 우리는 수많은 길을 걸어왔습니다. 어떤 날은 가방 가득 계약서를 담아 기분 좋게 돌아오기도 했고, 어떤 날은 텅 빈 가방만큼이나 허탈한 마음으로 집으로 향하기도 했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나는 정말 열심히 사는데 왜 돈이 모이지 않을까? 왜 우리 집은 나가는 구멍만 크고 들어오는 구멍은 바늘구멍 같을까? 라는 의문이 든다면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마지막 기회가 될 것입니다. 사실 제가 수십 년간 부를 일궈온 자산가들과 운의 흐름을 다루는 고수들을 만나며 깨달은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부자들은 절대로 가방을 대충 들지 않습니다. 그들의 가방 속에는 남들은 모르는, 하지만 돈을 자석처럼 끌어당기는 특정한 물건 세 가지가 반드시 들어 있습니다. 반대로 운이 막힌 사람들의 가방을 열어보면 마치 쓰레기통을 방불케 할 정도로 죽은 에너지들이 가득 차 있죠. 여러분의 가방이 지금 액운의 창고 역할을 하고 있다면 아무리 밖에서 돈을 벌어온들 그 돈이 여러분의 품에 안착할 수 있겠습니까? 선생님, 가방에 뭐 하나 넣는다고 정말 팔자가 바뀔까요? 라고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명리학과 풍수는 과학입니다. 우리가 매일 만지고 몸에 지니는 물건의 기운은 우리의 무의식을 지배하고 그 무의식은 우리의 행동을 결정합니다. 돈이라는 에너지는 아주 예민하고 영악해서 자신을 대접해주고 환영해주는 곳으로만 몰려갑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특히나 불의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이 불꽃 같은 에너지가 여러분의 가방 속 돈의 씨앗을 만나면 폭발적인 재산 증식으로 이어지지만 부정한 물건을 만나면 모든 것을 태워버리는 재앙이 됩니다. 지난 한 해 자식 걱정에 밤잠 설치고 돈 문제로 가슴앓이 하셨던 오천칠십 세대 여러분, 이제 그 무거운 짐을 가방에서 내려놓으십시오. 대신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세 가지 물건을 가방 속에 정중히 모셔보세요. 이것은 단순히 물건을 넣는 행위가 아닙니다. 우주의 풍요로운 주파수와 여러분의 인생을 동기화하는 운의 주파수 맞추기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그 어디에서도 공개하지 않았던, 하지만 부자들 사이에서는 비전으로 내려오는 가방 속 보물 세 가지를 하나씩 파헤쳐 드릴 것입니다.
왜 이 물건들이 여러분의 지갑을 춤추게 만드는지, 왜 이 물건들이 들어오는 순간 주변에 사람이 모이고 귀인이 나타나는지 그 역학적 원리와 심리적 기제를 낱낱이 설명해 드릴 것입니다. 도입부에서 제가 딱 하나만 강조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가방은 지금 이 순간부터 황금의 성소로 거듭나야 합니다. 가방 무게가 무겁다고 투덜대지 마세요. 그 무게가 잡동사니의 무게인지 아니면 앞으로 채워질 금괴의 무게인지 결정하는 것은 오로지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자, 이제 인생의 가난을 끊어내고 부자의 길로 들어설 준비가 되셨나요? 손에 든 가방을 한번 쓰다듬어 주십시오. 그리고 속삭이세요. 그동안 고생 많았다. 이제부터는 진짜 복을 담아보자. 라고 말이죠. 마음의 준비가 되셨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첫 번째 물건의 정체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이 물건 하나만 가방에 제대로 넣어도 당장 내일 아침 여러분을 대하는 사람들의 눈빛부터 달라질 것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시청자분들의 재물이 안정적으로 머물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실제 풍수 이야기를 지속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함께 부자된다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함께하여 서로의 삶을 응원함으로써 복이 쌓이고 더욱더 좋은 기운이 나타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가방 속에 모셔야 할 첫 번째 보물을 공개하겠습니다. 부자들이 가방 깊숙한 곳 혹은 작은 파우치 안에 반드시 지니고 다니는 것. 그것은 바로 천연 원석입니다. 에이, 무슨 돌덩이를 가방에 넣으라고? 하며 실망하셨나요? 하지만 이 작은 원석이 가진 힘을 이해하신다면 오늘 당장 시장이나 원석 가게를 찾아 헤매게 되실 겁니다. 풍수지리학에서 가방은 움직이는 공간입니다. 우리가 지하철을 타고 시장을 가고 사람 많은 병원을 다닐 때 우리 가방은 온갖 탁기에 노출됩니다. 밖에서 묻어온 남들의 시기, 질투, 원망, 그리고 세상의 어지러운 소음들이 가방이라는 폐쇄된 공간에 켜켜이 쌓이게 되죠. 이렇게 가방 안에 탁한 기운이 가득 차면 그 안에 든 지갑 속 돈들도 그 기운에 오염됩니다. 돈은 밝고 맑은 곳을 좋아하는데 주인인 여러분이 들고 다니는 가방이 어둠의 기운으로 가득하다면 돈이 그곳에 오래 머물고 싶어 하겠습니까? 여기서 수정의 역할이 시작됩니다. 수정은 역학적으로 정화와 증폭의 상징입니다. 특히 투명한 백수정이나 황금빛을 띠는 황수정은 가방 안에 혼탁한 에너지를 빨아들여 정화하고 재물운의 주파수를 수만 배로 증폭시키는 안테나 역할을 합니다. 오천칠십 세대 여러분, 우리 나이가 되면 사람을 만날 때 기가 빨린다는 느낌을 자주 받으시죠? 그건 여러분의 방어막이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가방 속에 든 이 작은 원석은 여러분의 경제적 영토를 지켜주는 수호신과 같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인간관계 때문에 돈이 새어나가고 있다면 백수정을 선택하십시오. 백수정은 나쁜 인연을 쳐내고 맑은 귀인만을 끌어당깁니다. 반대로 열심히 일하는데도 수입이 고정되어 있고 새로운 돌파구가 필요하다면 황수정을 추천합니다. 황수정은 별칭부터가 상인의 돌입니다. 부와 번영을 상징하며 가방 안에 두는 것만으로도 금전적 기회가 스스로 찾아오게 만드는 강력한 자석입니다. 부자들은 이 원석을 그냥 던져두지 않습니다. 작고 부드러운 노란색이나 붉은색 비단 주머니에 담아 가방의 가장 안쪽, 지갑과 가까운 곳에 둡니다. 이것은 돈의 에너지를 보호하고 밖에서 들어온 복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묶어두는 결계를 치는 행위입니다. 여러분이 길을 걷고 있을 때도 가방 속의 수정은 끊임없이 진동하며 주변의 풍요로운 에너지를 여러분의 지갑으로 끌어당기고 있는 것이죠. 선생님, 비싼 걸 사야 하나요? 아닙니다. 크기는 엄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이 천연이어야 한다는 것과 여러분이 그것을 가방에 넣을 때 부여하는 마음의 명령입니다. 원석을 가방에 넣으면서 이렇게 속삭여 보세요. 나의 공간을 맑게 정화하고 나에게 꼭 필요한 재물의 기운만을 이 가방에 담아다오. 이 한마디가 여러분의 무의식과 원석의 에너지를 연결하는 스위치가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불의 기운이 강해 자칫하면 감정이 격해지고 성급한 판단으로 돈을 잃기 쉬운 해입니다. 이럴 때 가방 속에 차갑고 맑은 원석은 여러분의 머리를 식혀주고 냉철한 판단력을 유지하게 도와줍니다. 사기를 당할 뻔한 상황에서 갑자기 직감이 발동해 위기를 모면하거나 뜻밖의 장소에서 귀인을 알아보는 눈을 갖게 되는 것, 이 모든 것이 가방 속 작은 빛의 도구가 부리는 마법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가방을 다시 보세요. 어둡고 칙칙한 잡동사니들 사이에 반짝이는 빛을 내뿜는 작은 수호자가 앉아있는 상상을 해보십시오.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가방은 더 이상 무거운 짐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줄 에너지 뱅크입니다. 자, 첫 번째 물건의 비밀을 알게 되셨으니 가슴이 두근거리시죠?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두 번째 물건은 여러분의 가방을 넘어 여러분의 집안 전체에 돈이 마르지 않게 하는 마중물 같은 존재입니다. 이 물건은 오천칠십 어르신들이 가장 친숙해하면서도 정작 가방에 넣어야 한다는 사실은 꿈에도 몰랐던 물건입니다. 첫 번째 물건이 가방 안의 기운을 정화하고 증폭하는 빛이었다면 두 번째 물건은 밖으로 떠도는 재물운을 여러분의 가방 안에 딱 붙들어 매는 닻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부자들이 가방 속에 소중히 품고 다니는 두 번째 보물, 그것은 바로 나만의 인장 혹은 묵직한 금속 소품입니다. 아니, 도장은 서랍 깊숙이 보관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반문하실 겁니다. 맞습니다. 인감도장처럼 아주 중요한 도장은 집에 안전하게 보관해야 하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의 이름이 새겨진 혹은 여러분의 존재를 상징하는 활동형 인장을 말합니다. 오천칠십 세대 여러분, 우리에게 이름은 무엇입니까? 평생을 자식의 부모로 누구의 아내나 남편으로 불리며 내 이름 석자의 무게를 잊고 살진 않으셨나요? 풍수에서 이름은 곧 그 사람의 사회적 그릇이자 재물권을 행사하는 권력입니다. 가방 속에 여러분의 이름이 정갈하게 새겨진 도장을 품고 다니는 것은 우주를 향해 이렇게 선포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가방 안에 들어오는 모든 복과 재물의 주인은 바로 나다. 돈은 주인이 누구인지 명확하지 않은 곳에서는 금방 떠나버립니다. 하지만 주인의 권위가 느껴지는 곳, 주인의 이름이 서려 있는 곳에서는 비로소 안심하고 자리를 잡습니다. 부자들이 가방 속에 고급스러운 만년필이나 묵직한 금속 명함 지갑을 넣어두는 이유도 이와 같습니다. 금의 기운을 가진 묵직한 물건은 가벼운 종이 돈이 날아가지 않게 눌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뜨거운 불의 해라고 말씀드렸죠. 이 강렬한 불의 기운을 받아내어 내 재산으로 굳히기 위해서는 나무나 금속 재질의 도장이 좋습니다. 나무는 불을 만나 활활 타오르는 성장을 의미하고 금속은 불에 단련되어 더욱 단단해지는 결실을 의미합니다. 플라스틱이나 가벼운 소재보다는 손에 쥐었을 때 약간의 무게감이 느껴지는 도장을 준비하세요. 특히 도장을 보관하는 지갑은 붉은색이나 황금색이 좋습니다. 붉은색은 나쁜 기운을 쫓는 벽사의 의미가 있고 황금색은 말 그대로 재물을 부르는 색입니다. 이 도장을 가방 안쪽 지갑 바로 옆에 두는 것은 여러분의 현금과 카드를 인장의 권위로 보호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간 부자들의 비결이 있습니다. 도장과 함께 아주 작은 금속 패나 금 거북이 소품을 넣어두는 것입니다. 금속은 오행 중 금을 상징하며 이것은 곧 돈을 의미합니다. 가방 안에 진짜 돈만 있으면 기운이 약하지만 이를 상징하는 금속 물건이 함께 있으면 동기감응 원리에 의해 더 큰 재물이 가방 안으로 유인됩니다. 오천칠십 어르신들께 익숙한 황금 열쇠나 금거북이 모양의 작은 금속 책갈피 하나만 가방에 꽂아두어도 그 가방은 평범한 가방에서 보물상자로 격상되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 여러분에게 큰 기회를 제안하려 할 때, 혹은 중요한 계약의 순간이 올 때, 가방 속에서 정갈한 케이스에 담긴 도장을 꺼내는 사람과 가방 구석에서 굴러다니던 볼펜을 꺼내는 사람 중 누가 더 신뢰가 가겠습니까? 재물운은 곧 신용이고 그 신용은 여러분이 자신을 대우하는 방식에서 나옵니다. 가방 속에 든 도장은 여러분에게 매 순간 일깨워줄 것입니다. 나는 여전히 내 인생의 주인이며 내 손으로 부의 문서를 찍어낼 힘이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이천이십육 년에 거친 불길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재산을 지켜내고 싶다면 오늘 당장 여러분의 이름이 새겨진 묵직한 닷을 가방에 내리십시오. 이제 두 번째 보물의 힘을 이해하셨나요? 가방 안이 한결 든든해진 기분이 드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세 번째 물건은 이 모든 재물운이 실제로 사용되고 순환되어 여러분의 삶을 윤택하게 만드는 생명수와 같은 존재입니다. 이 물건은 누구나 가지고 있지만 어떤 형태로 가방에 넣느냐에 따라 천지 차이의 결과를 가져옵니다. 앞서 우리는 가방 속 기운을 정화하는 빛을 담았고 그 기운을 내 것으로 고정하는 닷을 내렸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 기운이 살아 움직이게 만드는 생명력입니다. 부자들이 가방 속에 남몰래 넣어두는 세 번째 보물은 바로 현금을 담은 붉은 봉투와 은은한 향기입니다. 봉투야 당연히 돈을 넣는 거니 가방에 있겠죠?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봉투는 여러분이 평소 쓰는 그런 흔한 봉투가 아닙니다. 오천칠십 세대 여러분, 우리 삶에서 가장 기쁜 날이 언제였습니까? 자식들이 첫 월급 탔다고 내민 봉투, 손주들 세뱃돈 줄 때의 그 설레는 마음, 그 봉투를 건넬 때의 그 온기를 기억하시나요? 풍수에서 돈은 생명체와 같습니다. 돈은 자기를 귀하게 모셔주는 곳으로 흐르고 자기를 환영하는 곳에서 새끼를 칩니다. 부자들의 가방 안에는 항상 깨끗하고 빳빳한 신권 지폐가 담긴 붉은 봉투가 깊숙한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봉투 속의 돈은 쓰기 위한 돈이 아닙니다. 재물운을 불러들이는 시드머니이자 가방 전체의 격을 높이는 상징적 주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불의 해라고 말씀드렸죠. 붉은색은 불의 기운을 상징하며 동시에 액운을 막고 행운을 증폭시키는 가장 강력한 색상입니다. 가방 속에 이 붉은 봉투를 품고 다니는 것은 여러분의 가방을 언제든 복이 터져나올 준비가 된 행운의 화산으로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에 부자들만 아는 아주 치밀한 비법이 하나 더 더해집니다.
바로 향기입니다. 돈은 코가 없지만 기운은 향기를 따라 움직입니다. 여러분, 지저분하고 냄새나는 곳에 오래 머물고 싶으신가요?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낡은 영수증 냄새, 눅눅한 가방, 천 냄새가 진동하는 곳에 돈은 절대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성공한 자산가들의 가방을 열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은은하고 품격 있는 향이 배어 나옵니다. 그들은 가방 구석에 작은 향 파우치를 넣어두거나 지갑 근처에 은은한 침향이나 백단향 조각을 둡니다. 특히 오천칠십 세대에게 향은 매우 중요합니다. 세월의 흐름에 따라 몸에서 나는 냄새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닌 물건에서도 고루한 향이 배기 쉽기 때문입니다. 이를 산뜻하고 고급스러운 향으로 덮어주는 순간 가방의 주파수는 가난에서 풍요로 급격히 전환됩니다. 침향은 예로부터 황제들이 즐기던 향으로 기운을 아래로 가라앉혀 평온하게 만들고 재물을 응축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가방 속에 작은 침향 조각 하나를 붉은 봉투와 함께 두어보세요. 밖에서 사람을 만날 때 여러분이 가방을 여는 순간 그 찰나에 퍼져나가는 은은한 향기가 상대방의 무의식을 자극합니다. 아, 이 사람은 참 정갈하고 품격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신뢰를 주게 되죠. 그 신뢰가 곧 돈이 되고 귀인이 되는 법입니다. 봉투 안에 넣는 금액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만 원권 한 장도 좋고 만 원권 석 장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지폐가 단 한 번도 접히지 않은 빳빳한 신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돈을 구겨서 가방에 넣는 행위는 자신의 복을 구기는 것과 같습니다. 정갈한 붉은 봉투에 신권을 넣고 그 위에 올해 나에게 올 모든 풍요에 감사합니다 라고 작게 적어보세요. 이 봉투는 여러분의 가방 안에서 재물의 마중물 역할을 하며 비어있는 가방 칸칸을 황금빛 기운으로 채워 넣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뜨거운 기운 속에서 이 세 가지 물건 수정의 빛, 인장의 닷, 그리고 붉은 봉투의 생명력 이 여러분의 가방 안에서 조화를 이룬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돈을 쫓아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돈이 여러분의 향기를 맡고 여러분의 권위를 보고 여러분의 정화된 공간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천칠십 세대 여러분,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가방은 단순히 물건을 옮기는 도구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노후를 책임질 황금 보따리입니다. 오늘 영상이 끝나면 당장 가방 속에 낡은 영수증과 쓰레기를 비우세요. 그리고 오늘 배운 세 가지 보물을 하나씩 채워 넣으십시오. 작은 수정 하나, 내 이름 석자가 새겨진 도장 하나, 그리고 감사의 마음을 담은 붉은 봉투 하나. 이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을 인생 최고의 전성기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방이 매일매일 더 무거운 복으로 가득 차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그 복을 누릴 자격이 있는 분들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 귀한 복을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말고 소중한 친구나 가족에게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복을 나누는 만큼 더 큰 복이 여러분께 돌아갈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재물운을 지키는 든든한 부적이 됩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